일반 골퍼분들이 실제 잔디 그린에서 퍼팅 연습을 해볼 수 있는 기회는 그렇게 많지가 않죠. 라운드를 가서 시작하기 전에 연습 그린에서 잠깐 해보는 것이 거의 유일한 기회라고 생각이 되는데, 그래서 그 짧은 시간도 어떻게 연습하는지가 내 퍼팅 실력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날 라운드에도 영향을 많이 줄 거고요. 대부분의 골퍼분들은 연습 그린에 올라가면 아주 먼 거리부터 롱퍼팅부터 연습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렇게 롱퍼팅부터 연습을 시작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린의 스피드나 내 감각이 적응을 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거리감이나 방향성에서 그리고 경사 같은 부분에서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퍼팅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고 스트로크의 리듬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, 그래서 연습 그린에서 퍼팅 연습을 시작할 때는 긴 거리 퍼팅보다는 어느 정도 짧은 거리부터 그리고 경사가 많이 없는 상태에서 퍼팅 연습을 시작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짧은 거리 퍼팅을 성공시키면서 퍼팅의 자신감도 만들고 스트로크의 리듬도 어느 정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긴 거리로 늘려가면서 그린 스피드에 적응도 하고 그린 경사에 어느 정도 느낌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적응해 가면서 연습을 시작하는 것이 짧은 시간 연습에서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